기쁨을 불러들여 머릿속에 있는 근심을 내보내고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내보내고 기쁨을 불러온다. 기쁨을 불러들여 머릿속에 있는 근심을 내보내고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없애고자 기쁨을 불러들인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 흔주루견 척사환초. 흔주루견.
기쁠 흔 아랠주 근심 루 보낼 견.
기쁨을 불러들여서 머릿속에 있는 근심을 내보내고 척사환초.
근심할 척 사뢰할 사 기쁠 환 부를 초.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내보내고 기쁨을 불러들인다. 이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내보내고 기쁨을 불러들인다는 말이 참 어렵습니다. 대개 마음속에 슬픔을 생길 때는 어떤 원망이 생기고니 어떤 사람 나한테 전화 한 통 하다 돼, 어떤 사람 나한테 밥 먹자는 전화 한 통 하나도 없어, 이렇게 되게 우울증에 빠집니다. 이럴 때는 본인이 상대방한테 전화해서 오늘 저녁 내가 밥 살게 나와, 이것이 바로 이제 기쁨을 불러드리는 거죠. 마음속에 있는 슬픈 일, 우울증이 있을 때는 남한테 기대를 하지 말고 본인이 능동적으로 이벤트를 할, 기쁨을 불러드리는 이벤트를 하면 되겠죠. 그게 바로 척사환초입니다. 흔주, 루견, 척사환초. 한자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흔주루견.
기쁠 흔 아랠주 근심 루 보낼 견.
기쁨을 불러들여 머릿속에 있는 근심을 내보내고 척사환초.
근심할 척 사뢰할 사 기쁠 환 부를 초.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내보내서 기쁨을 불러드립니다. 기쁨을 부른다는 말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본인이 기쁨의 이벤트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흔주루견할 때 기쁨을 불러본다 할 때, 그 흔주할 때는 흔자가 하품입니다. 하품. 우리가 몸이 피곤할 때 하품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기쁨을 불러드릴 때는 몸에 있는 기지개도 한번 켜는 그런 이벤트도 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흔주루견 척사환초. 지금까지 사색명상 621번째 시간이었습니다.